안녕하세요. 하루반찬입니다. 오늘은 일반 배추보다 잎과 줄기가 얇아가지고 간도 훨씬 더 잘 배고 맛있는 알배기 겉절이를 맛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요 알배기 배추는 이렇게 세우셔가지고 가도로 이용하셔가지고 이 밑둥을 좀 예, 이렇게 좀 잘라내 주세요. 그러면 예, 잎사귀가 이렇게 부스러지지 않고 예, 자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크기는 먹기 좋으시게 손으로 찢거나 이렇게 칼로 예, 잘라주셔도 되시고요. 네, 요 알배추는 한 팔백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여기에다 이제 물 두 컵, 예, 종이컵 기준으로 해서 예, 넣으신 다음에 소금은 예, 굵은 소금 한 컵 정도 예, 뿌려가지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예, 살짝만 절여주세요. 네, 배추가 절여지는 동안 감자 풀국을 좀 써서 할 건데요. 감자가 큰 거는 한 개 쓰시고 두, 작은 거는 예, 두 개 예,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작은 다시마 저는 한 요거 세 조각 정도 예, 넣고 같이 예, 좀 끓일 겁니다. 요 감자는 예, 사 등분 정도 해주시거나 아니면 좀 빨리 이렇게 삶아지게 좀 잘게 썰어주세요. 네, 그리고 물은 두 컵 정도 예, 넣어주셔가지고 한 십오 분 정도 예, 삶아주시고요. 네, 그리고 끓기 시작해서 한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되면 요 다시마는 좀 미리 건져내 주세요. 네, 들어가는 재료들을 좀 예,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 부추는 한 백 그램 정도 넣을 건데요. 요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예, 되게 썰어주세요.
네, 오늘 이거 김치처럼 담그는 요 겉절이에는 예, 제가 고춧가루를 많이 넣지 않을 겁니다. 한 두 스푼 정도만 넣을 거고요. 요 홍고추를 예, 청양고추 두 개랑 홍고추 여섯 개 갈아 가지고 넣을 건데요. 지금 여기 냉동실에 있던 거는 조금 하얗게 <laughs> 성에가 꼈네요. 네, 그리고 생강은 얇은 거 예, 두 조각 예, 넣을 거고요. 그리고 마늘은 한 일곱 알 정도 됩니다. 스푼으로 따졌을 때는 두 스푼 정도 예, 넣게 나오게 예, 넣어주시고요. 네, 지금 절여놓은 지 삼십 분 됐는데요. 이거를 좀 깨끗하게 헹궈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거 식힌 감자를 좀 예, 넣고 갈도록 하겠습니다. 요 감자풀은 여름에 이제 날이 더워서 채소가 무르거나 발효를 더디게 해주고 구수한 맛과 감칠맛을 내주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니까 여러분들도 예, 참고해서 나중에 한번 예, 사용해 보시고요. 네, 이렇게 감자를 넣고 갈았더니 걸쭉한 게 색깔이 마치 딸기 주스 같아요. <laughs> 이제 맛있게 버무려 볼게요. 네, 새우젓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멸치액젓 예, 세 스푼입니다. 매실청 세 스푼입니다. 통깨 두 스푼입니다. 네, 고춧가루는 한 스푼이나 두 스푼 정도만 예, 살, 넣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예, 마지막에 부추를 좀 넣고 살살 예, 버무려 주시면 이제 맛있는 알배추 겉절이가 완성이 되겠죠.
네, 싱거우시면 소금이나 요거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으로 해서 예, 간을 좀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단맛을 추가적으로 원하시면은 예, 매실청을 더 넣으셔도 되세요. 그리고 매실청 대신에 배즙을 갈아서 해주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네, 입맛이 요즘에 날이 더워지면서 예, 많이들 없으실 텐데요. 이렇게 뜨끈한 밥에 바로 얹어가지고 드시면 입맛이 다시 돌아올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응용하셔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